오늘 아침에 울릉도에서 독도를 들어갑니다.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인데요. 한번 같이 독도 땅을 밟아보는 기쁨을 함께 나눠봅시다. 이것은 독도입니다. 어, 날씨가 좋아서 한 삼백 명이 한 번에 내려가지고 어, 감사하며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. 저도 독도의 사진인데 뭐 많은 사람들이 다 그냥 찍히는 거지 저만 찍을 수가 없습니다. 독도는 견실합니다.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, 우리 땅. 딸, 독도 울릉도 선물이다. 얍, 야, 예리 go.
오, 이게 뭐예요? 오, 귀여워. <laughs> 와, 귀엽다.
Thank you. 독도 선물이야.
우와, 오.
바이.